자, 복소수에 대한 뜻과 자칭 연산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볼 건데, 복소수는 뭐냐면
아니 이게 뭐야? 이렇게 생긴 게 뭐야?
너희들 만약에 x제곱은 4다 하면 x 얼마라고 얘기할 수 있어?
2.
뿔마이.
뿔마 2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아, 형이야.
맞아?
네.
근데 만약에 x제곱이 마이너스 4다 하면
아, 이건 안 되죠.
이거는 생각할 수가 없지, 실수 범위 내에서.
네.
그래서 실제로도 복소수라고 하는 이 개념은 수학자들 사이에서도 되게 논란이 많았어.
플러스 2.
그래가지고 요거를 생각을 하는 실수인 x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인성 논란.
인성 문제 있어?
없다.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네.
그런데 이렇게 해버리니까 어떤 그 제곱을 했을 때 음수가 나오는 숫자들이 등장할 때마다 계산이 계속 막히는 거야. 그래서 계산상으로라도 뚫자 라는 생각을 한 거야. 오케이? 그래서
아니 그러면 억지 아니에요?
그냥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허상의 숫자라는 걸 만들게 돼요. 허수.
이게 진짜 억지잖아요 그러면.
아니, 쌤, 그게 아니라 쌤, 그게 아니라 무언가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그 제곱수 그걸 쓰는 건데.
X제곱은 마이너스 1을 만족하게 하는 이 x의 값을 플러스 마이너스 i라고 약속을 해요.
쌤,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i라고 하는 건 루트 마이너스 1을 우리가 단위 허수라고 불러요. 단위 허수.
질문.
뭔데?
뭐라는 거야?
질문이 뭔데?
그래서 허수는 일상생활에서 언제 쓰여요?
일상생활에서 쓰이지 않는 수예요.
<laughs>
<laughs> 존재하지가 않아요.
아 쌤 근데 진짜
왜 배워요? 수학이 하는 것도 아닌데.
오케이?
궁금한 게 진짜 왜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무언가를 증명을 해야 하는데 제곱을 할 때마다 음수가 나오면은 계속 막히잖아.
쌤, 그럼 쌤 저희가 증명해야 할 직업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일상생활에서 저희가 직면해야 할 상황이 자주 나와요?
너희들은 너희 중에서 누가 뭐 전문가가 될지 안 될지를
예.
그럼 대학 수학에서 배워야죠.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요, 제 말이 그 말이. 약간 아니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필요가 없으면은 그 전공을 해가지고 대학교에서 배우면 되는 건데 왜 여기서 배우자 이 말이죠.
그걸 왜 나한테 얘기해?
쌤 맨날 수학자들 맨날 약속이라면서 아까도 뭐야 약속이라면서 그 곱하기 그거 시험
쌤이 수학 쌤이니까 그렇죠.
교육과정을 만든 사람들한테 따져야지.
누가 만든 건데요?
몰라 나도.
족치라가 어디요?
자, 그래서 복소수라고 하는 건 너희가 알고 있었던 실수,
동아 윤정민.
정씨가 만든 거야.
모든 실수들은 다 복소수야.
동아 김정식.
아, mistake.
오케이? 복소수에다가, 복소수는 그러면 실수와 허수를 합친 수를 복소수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비슷해.
이민우.
이 허수에 해당하는 게 바로 제곱했을 때 음수가 나오는 숫자들을 허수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아, 버스판 예.
네요.
실수에는 뭐가 있어?
Mistake가 있어요.
유리수, 유리수와 무리수가 있죠.
유리수. 무리수.
무리수.
유리수엔 뭐가 있어?
그 소수.
영.
정수와
정수와 정수 아닌 유리수.
약수. 약수터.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지. 아이, 집중 좀 해. 그래놓고 또 다 모른다 하지 말고.
아, 이게 진짜 얘는.
정수에는 뭐가 있어?
양의 정수, 음의 정수.
그렇지. 자연수, 양의 정수와 그 다음에 0과 음의 정수가 있죠. 그래서 수체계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지구상에서 존재하는 수는 복소수가 다야.
와, 진짜요?
오케이?
끝이에요 이제?
더 이상 뭐 존재하는 숫자들 같은 거는 배울 일은 없으니까 여기까지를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허수는 또 뭐 없어요?
허수 없어. 실수와 허수를 합쳐서 복소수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너희들한테 만약에 복소수를 고르시오라는 멘트가 나오면 숫자 다 얘기하면 돼.
드디어 다 나왔네.
오케이?
와.
진짜요?
네.
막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것도.
아, 없어요. 자, 그래서 복소수라고 하는 것은 방금 전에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실수와 허수를 통틀어서 복소수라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우리가 그 허수를 정의하기 위해서 단위 허수라는 걸 약속하고 시작하는데, 단위 허수라고 하는 것은 루트 마이너스 1을 i라고 표현해요. I 쓸 때 이렇게 쓰지 마세요.
아,
111i 나오면 나중에 헷갈린다 분명히. I 쓸 때는 이렇게.
아,
알겠지?
쌤, 그건 루트 아니냐고요.
진짜 개빨. 이 쌤 이것부터 연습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I 쓸 때 이렇게 <laughs> 연습해 주세요. 알겠지?
이게 뭐야?
그래서 i제곱은 항상 얼마가 나온다?
왜 n인데 이거는?
i제곱이 항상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1이 나온다.
그럼 2i 제곱은요?
오케이. 2i의 제곱은 얘를 전체 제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4가 나오겠지.
와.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괜찮아?
네.
와우. 자, 그래서 이 i를 단위허수라고 하고 imaginary number, 허상의 숫자.
아, 발음 지린다.
어, 아.
아, 발음 거의 원어민 발음.
성재쌤 더 잘해.
너보다 잘해. 자, 그러면은 다음에 나온 걸 보시게 되면은, 자, 우리가 모든 복소수를
기분 나쁘지?
Imaginary number.
표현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복소수는 보통 a 더하기 bi 꼴이라고 표현하고, 이때 a랑 b는 실수로 줘요.
<laughs>
어, 맞네.
실수요?
실수.
그러면은 아, 더럽게 재미없네 진짜. 자, 여기서 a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실수 부분이라고 해요.
<laughs> 나만 재밌으면 돼. 나만 재밌으면 돼.
실수 부분.
예.
나만 재밌으면 돼. 나만 재밌으면 돼.
그리고 b를 b야, bi가 아니야.
BY?
bi가 아, 더럽게 재미없어. 허수 부분이 되는 거야. 허수 부분.
나만 재밌으면 돼.
아이, 그거 안 돼. <laughs> 자, b를 허수 부분이라고 한다. 예를 들어서 2-7i가 나오면 실수 부분은 2가 되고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7이라고 대답해줘야 돼. 마이너스 7i라고 하면 안 돼요. 오케이?
네.
실수 부분은 a, 그 다음에 b를 허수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다. 괜찮죠, 여기까지?
네.
네.
그럼 복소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구분을 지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복소수 a 더하기 bi가 나와 있대. 근데 만약에 b가 0이야. b가 0이면 실수만 남지. 그럼 실수가 되는 거야.
네. 엄마.
만약에 b가 0이 아니야. 그럼 a 더하기 bi 꼴이 나올 거 아니야.
예.
네.
이때 만약에 a도 0이야.
이때 b가 0이 아닌데 a가 0이야. 그럼 bi 꼴만 나오지.
네.
그럼 이제 순수한 허수라는 의미에서 순허수라는 말을 붙여줘요. 순허수. 괜찮아?
다시 설명해 주실래요?
그러니까 뭐 3i나 뭐 마이너스 7i나 이렇게 실수 부분이 없는 숫자들 있잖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순허수라고 얘기한다고.
음,
A가 0인데 b가 0이 아닌 수.
음, 음.
괜찮지? 만약에 a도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니야. 뭐 이런 숫자가 나왔어. 마이너스 2 더하기 3i 뭐 이런 게 나왔대.
네.
괜찮아?
네.
순허수가 아닌 허수라고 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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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마이너스
어렵지 않죠?
네.
쌤, 마이너스 7i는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7i는 그냥 순허수인 거지.
49예요. 네, 49예요? 아니면 마이너스 49예요?
얘를 제곱하면?
네.
얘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49가 되는 거지. 왜냐면 마이너스 7의 제곱은 얼마야?
49.
I 제곱은.
아, 마이너스 1.
그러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49가 돼서 마이너스 49가 되는 거지.
아하.
I 제곱은 항상 마이너스 1이야.
세제곱은요?
I 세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i가 나와.
아, 에?
네? 왜요?
왜냐면 i 세제곱이라고 하는 건 i를 세 번 곱했다는 거잖아.
아, 마이너스 1을 세 번 곱했다는 거.
나쁜 i는. 근데 i 제곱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i는 마이너스 i인 거예요, 그럼?
이 i에 대한 거듭 제곱은 뒤쪽에 가서 배워요, 어차피.
아, 그래요?
네. 어렵지 않아요, 생각보다.
미스터.
그러니까 그냥 그렇구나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말했지만 역사가 짧아. 그래서 계산상으로 남아 뚫기 위해서 만든 단위다 보니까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너희들한테 그냥 이런 내용으로 약속을 할 거야 정도로만 얘기를 하고 넘어갈 거고, 거의 너희가 이때까지 해왔었던 실수 연산들 있지.
믿을게요.
그 연산들을 갖고 그대로 계산이 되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 몇 가지 상황이 있거든? 그 상황들에 대해서 외워야 할 것들이 있어. 그 외워줘야 될 것들만 외워주면은 그 내용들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이다.
하,
오케이?
네.
자, 볼게요. 2 더하기 3i의 실수 부분은 2고요. 2 더하기 3i의 허수 부분은 3이에요. 마이너스 3i는 0 마이너스 3i로 표현할 수 있지?
네.
그래서 실수 부분은 0이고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3인 거야. 5라고 하는 것은 5 더하기 0i라고 볼 수 있지? 그래서 실수 부분은 5가 되고 허수 부분은 0이 된다라고 봐줘야 돼. 이해가죠?
네.
그 다음, 만약에 복소수라고 하는 것은
죄송합니다.
대소관계에 대한 비교가 불가능해. 무슨 말이냐면 누가 더 크다, 누가 더 작다라고 하는 것을 비교할 수가 없어. 만약에 2i라는 값과 100i라는 값이 나왔어. 누가 더 커?
대가리.
얘기를 할 수가 없어.
메가예요.
이거는 대소관계를 비교할 수가 없어.
20cm. 네.
아, 네.
왜요?
오케이?
네.
왜냐하면은 얘네 둘이 둘 다 양수라고 생각을 하면 얘를 제곱한 건 마이너스 4가 나오지.
네.
네.
얘를 제곱한 건 마이너스 만 나오지.
네.
네.
그러면 요게 더 크다가 되거든?
네.
네.
근데 얘가 더 크다라는 얘기를 못 하잖아.
왜요?
네.
진짜 대충 만들어요.
제곱을 한 값이 얘가 더 크니까.
아, 네.
오케이? 대소관계가 비교가 불가능해.
그럼 제곱을 안 하면 되잖아요.
허수는. 뭐라고?
제곱을 안 하면 되잖아요.
아니, 맞잖아요. 제곱을 안 하면 되잖아요.
숫자 좀 대충 만들어놨는데요?
대소관계가 비교가 불가능하다.
아니, 진짜 말도 안 되는 수를 만들어놨네.
그러니까 허수가 등장을 하면은 대소관계가 비교가 불가능해.
아, 저렇게
아, 좋은 거잖아. 그러면 부등식 같은 거 안 나오니까. 하지만 하지만 같다 틀리다는 얘기를 할 수 있다.
나왔으면 안 했어요.
아니야, 해야 돼.
만약에 A 더하기 BI라는 복소수와 C 더하기 DI라는 복소수가 같대요.
필수 교육 과정이. 네.
같댐.
God
그러면
같아요.
damn.
실수 부분이 실수 부분이랑 같고 허수 부분이 허수 부분이랑 같으면 이 두 복소수는 같다라고 표현이 가능하다고. 이 얘기가 여기서 등장하죠. A랑 B랑 A랑 C랑 같고 B랑 D랑 같으면 두 복소수는 똑같아. 그리고 반대로 두 복소수가 똑같으면 실수 부분끼리 해당하는 값이 같아야 되고 허수 부분끼리 해당하는 값이 같아야 돼까지는 얘기가 가능하다.
그럼 대수가
같다 틀리다는 가능한데 누가 더 크다 작다는 비교가 불가능하다.
아,
괜찮죠?
아니 근데 왜 거기서 대수?
아, 닥쳐. 자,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얘를 볼게요. 얘하고 얘가 똑같대.
예.
X가 얼마야?
2, 2, 5 3?
2고 Y는 3이 되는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오케이? 질문이 뭔데?
오케이.
아니 질문 없어요. 그냥 보고 맞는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 아이, 아, 오케이.
내가 보통 계산 막 해가지고 그거
나쁜 말이 나올 뻔했어. 자, 다음 거 가볼게요. 켤레복소수라는 게 나와요. 켤레복소수.
켤레 저번에 했잖아요.
그렇지. 켤레에 대해서 저번에 간단하게 한번 알려준 적이 있는데
한 켤레, 두 켤레,
헬레?
A 더하기 BI에 대한 켤레복소수라고 하는 건 기호로서는 위에다 짝대기를 하나 이렇게 그어주거든.
세 켤레.
3분이다 3분.
그런데 얘는 어떻게 출력이 되냐면 허수 부분에 해당하는 부호가 바뀌면서 출력이 돼. A-bi로.
왜 그러냐 진짜.
이 켤레복소수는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제 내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어떤 무리수하고 켤레인 무리수가 등장하면 합차 곱을 구하기가 편하다 이렇게 얘기했지.
3분의 A 플러스 B여서. 네.
복소수에서도 마찬가지야.
그랬었나?
복소수와 켤레복소수가 등장하면 싸울래?
아니, 왜요?
자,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진짜 기억이 안 나서 그래요.
합차 곱을 구하면 단항식으로 정리가 돼. 두 개를 더하면 뭐가 나와?
보이스피싱.
2A
2A가 나오고 2A E A 4 차는? <laughs> 미쳤어. 자, 얘에서 빼면
2B
2B I
진짜 재미없다.
I
두 개를 곱하면 어떻게 될까?
아 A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BI에다가 A 마이너스 BI를 곱하면
A 제곱
A제곱
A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B 제곱 I
마이너스 B제곱 I제곱이 되지. 근데 이 I제곱은 뭐야?
마일.
마일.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출력돼.
네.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출력돼.
네.
이건 외워놔. 어떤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가 곱해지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돼, 무조건.
예를 들어 3-4i와 3 더하기 4i를 곱했어?
네.
그러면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이 나와.
네.
9 더하기 16, 25가 되는 거야.
와우.
나중에 유리화를 해야 할 때 어떤 분모가 복소수인 형태가 등장할 때가 있는데 너희가 유리화를 하려면 분모의 복소수에 대한 켤레 복소수를 분모 분자에 곱해가지고 유리화를 할 거란 말이야.
네.
오케이?
네.
그러면 분모 값은 항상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해당하는 값이 출력되는구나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네.
공식처럼 외워주세요.
네.
오케이.
하.
자, 복소수에 대한 사칙 연산인데 너희가 이때까지 해왔던 거 그대로 진행하시면 돼요.
1 더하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그대로 진행을 하면 되는데 항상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나눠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괜찮아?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계산하면 되고, 곱하는 것도 너희가 i를 문자처럼 생각을 하고 분배 법칙을 통해서 곱해주면 돼.
아.
분배 법칙 통해가지고 전개한 다음에 i제곱이 등장하는 것들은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어렵지 않죠? 나중에 문제 풀어보면 알 거야. 아, 뭐 되게 별거 없네? 막 이런 생각 들 거야. A 더하기 BI와 A, C 더하기 DI를 더할 거야. 그러면 실수 부분이 A고 실수 부분 C지?
쌤.
그러니까 A 더하기 C가 되고, 아, 듣기 싫어. B 더하기 DI가 된다고.
쌤.
왜?
그러니까 i는 제곱 안 해도 그냥 마이너스 1인 거예요.
I는 I를 제곱한 건 항상 마이너스 1로 공식처럼 생각하면서 풀면 돼.
그럼 그냥 i는요?
I
그냥 I는 그냥 I로 더해야지.
아, 네.
I는요 표현할 수가 없어요.
나쁜 아이지. 뭐라고?
다른 숫자로 표현할 수 없어요.
I는 루트 마이너스 1이라니까?
아,
I.
I는 루트 마이너스 1인데 루트 마이너스 1이라고 표현 안 하고 I라고 표현해 보통.
I 4제곱은 뭐예요?
I 4제곱은 1이 돼요.
왜 1이 되죠?
왜냐면 i제곱 곱하기 i제곱 꼴이라 볼 수 있는데 i제곱은 각각이 얼마다?
아, I.
I.
마일씩이니까 1이 되는 거지.
근데 이 I 4제곱은 그럼 어디다 쓰려고?
네 얼굴? <laughs> 아, 미안해요. I 4제곱은 1이 되는 거야.
엄마한테 일러, 엄마한테 일러, 엄마한테 일러.
I 8제곱은요?
아, 미안해. 나도 모르게.
쌤.
아, 미안해.
I 8제곱은 1인가?
너 엄마한테 학원에서 내 말 씹는 거 얘기해야겠다.
I 8제곱 1이죠.
아, I 3
나중에 이 거듭 제곱은 뒤쪽에서 나오게 돼요.
I 3조 5 5,790몇.
I. <laughs> I 6제곱.
뭐라는지 안 들려. 자, A 더하기 BI에서 C 더하기 DI를 뺐어.
아, 기뻐라.
그러면 실수 부분에 해당하는 건 A-C가 되고 허수 부분에 해당하는 건 B-DI가 되겠지.
네.
인정합니까?
예, 못해요.
인정 못해요.
괜찮아?
아니에요, 못해요.
못해요.
그 다음 두 개를 곱했대요.
안 생각하니까요.
A 더하기 BI 곱하기 C 더하기 DI가 나오면 이거 공식처럼 외워달라는 게 아니야.
네.
전개해보면 AC에다가 ADI에다가 위험하다 너.
에이씨. 에이씨.
BCI에다가 이렇게 곱한 게 뭐가 돼?
준수 학부모 상담.
BC 카드.
BD I 제곱이 되지.
BI 제곱 아 B
I 제곱이 얼만데?
1 마일.
마일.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실수 부분에 해당하는 건 요 두 개가 나오겠지. 그래서 AC 마이너스 BD 두 개는 I로 묶어서 I 가로 열고 AD 더하기 BC다 라고 정리할 수 있는 거. 할만하죠?
네.
나눗셈도 마찬가지. 나눗셈 같은 경우는 너희가 방금 전에 얘기를 했던 것처럼 유리화를 해줘야 돼. 그러면 C 더하기 DI분의 A 더하기 BI가 나와 있을 때 분모 분자에 뭘 곱해줘야 유리화가 되겠어? 갑자기 말이 없네?
준수야.
분모에 해당하는 요 값에 대한 켤레 복소수를 분모 분자에 곱해줘야 한다고. 뭘 곱해줘야 돼?
개 C 마이너스 DI.
C-di를 곱할 건데 분모는 뭐가 되겠어 그러면?
C 마이너스 D 아 뭐야 그
C제곱 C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D제곱.
음.
C제곱 더하기 D제곱이라고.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를 곱하면 항상 C제곱 더하기 D제곱으로 나오는 거니까. 괜찮죠?
네.
그 다음 분자는 이렇게 곱하면 AC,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DI, ADI,
MBDI.
<laughs> BCI, 재미없어. 마이너스 BDI 제곱인데 I 제곱이 얼마야?
너무 재밌는데. 마일.
마일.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얘가 플러스 BD가 되겠지.
이성민
결과적으로 C제곱 더하기 D제곱 분의 AC 더하기 BD까지가 실수 부분이 되고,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을 I로 묶어주면 C제곱 더하기 D제곱 분의 마이너스 AD 더하기 BC가 되는구나까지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건데, 공식처럼 외워달라는 게 아니에요.
MBTI. 재밌었다. 네.
이 과정을 통해서 유리화를 하고 그 다음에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구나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너무 어렵네.
뭐가 어느 부분이 뭐가 어렵지?
처음부터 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4,
자, 그러면 숫자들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나와 있는 것들.
7.
자, 어렵다고 하니까 이거 안 하고 가려고 했는데 하고 넘어가야겠구만.
나이스.
자, 3 더하기 5i에다가 1 더하기 3i를 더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실수 부분은 얼마야?
4
4 더하기
8i.
8i. 그 다음 얘에서 얘 빼면 실수 부분은 2에서
2 2
2 더하기 2i. 두 개를 곱하면 실수 부분은 3에다가 이렇게 곱하면 얼마?
15
마시고. 마이너스 15.
15i 제곱이 되니까 마이너스 15가 되는 거지?
I
그래서 실수 부분은 마이너스 12가 되고, 그 다음 i의 계수는 5i에다가 9i를 더하니까 몇 i?
14y.
14i다. i다. 그럼 1 더하기
아이.
I 더?
3i 분의 3 더하기 5i를 계산할 건데 분모 분자에 뭘 곱해줘야 돼?
1 마이너스 3i
1 마이너스 3i.
그럼 분모는 얼마가 돼 무조건?
1 플 9 9
1 플러스 9. 제곱 더하기 제곱이 항상 a 더하기 bi 곱하기 a 마이너스 bi는 무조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계산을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공식으로 외워놓고 제곱 더하기 제곱이라고 기억을 해주면 된다고.
와.
그래서 1 더하기 9가 되니까 10분의가 되고 분자에 해당하는 실수 부분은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 날 따라해봐요. 이렇게.
싫어요.
그러면 3에다가 얘가 마이너스 15i 제곱이면 얼마야?
18.
18
18. 그 다음에 5i에다가 마이너스 9i는
8이 발음이 세지? 마이너스 15i.
5i 마이너스 9i는 마이너스 4i다.
마이너스 4
그래서 분모 분자 2로 나눠서 5분의 9 마이너스 2i다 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완벽한 정답이 되는구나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너무 어려워.
할만하죠?
네.
앞에서 너무 어렵다는데요.
괜찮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안 괜찮아? 또 해줘?
네.
네, 괜찮은 것
다시?
네.
같아요.
또 해줘요.
네. 또 해줘요.
너가 해. 자, 그 다음
아.
왜 물어보셨어요?
심심해서. 자, 다음 <laughs> 나와있는 교환법칙과 결합법칙, 분배법칙에 대한 이야기들 다 적용 가능하다.
이건 농담인데.
오케이? 너희가 일상생활에서 계산해 왔던 거 다 적용 가능한 거야.
이건 진짜 일반이야.
자, 덧셈에 대한 교환법칙, 곱셈에 대한 교환법칙 다 적용 가능하고요. 덧셈에 대한 결합법칙, 곱셈에 대한 결합법칙 적용 가능하다.
준서야 왜 책을 찢어?
그 다음에 분배법칙 Z1 이거 두 개 곱해서 전개한 거랑 뒤에서 곱해서 전개한 거 똑같다.
너무 빡쳐가지고.
할 수 있다.
그게 뭐예요?
와, 마샤.
어? 분배 법칙을 몰라?
너 이거 얼마야?
우와.
어,
8, 8. 그럼 14, 14.
이거 중학교 1학년 때 했던 거 아니야?
14요.
1학년 때?
6 더하기 8이니까 14잖아.
오, 진짜요?
뭐 찍었는데?
그대로 가능하다. 찍어버릴까 보다. 자, 그 다음 켤레복소수에 대한 성질이에요.
아, 뭐 찍혔다.
요거 중요하니까 기억 좀 해주세요. 어떤 Z1이라고 하는 복소수가 나와 있었어. 근데 켤레복소수에 켤레를 씌웠대. 그러면 허수 <laughs>
왜 신발이 두 켤레?
가로본능이야? 자, 켤레복소수에 대한 켤레복소수를 씌웠대. 그러면은 허수 부분이 바뀌었다가 다시 바뀌는 거지.
네.
자기 자신이랑 똑같겠죠?
왜요?
그건 왜 한 거예요?
뒤쪽에서 이제 계산을 하다 보면 이런 게 등장할 때가 있을 거라고.
아니 그런데 왜 한 거예요?
그러면 켤레를 씌웠다가 다시 씌우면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는 성질을 이해해달라는 거지.
자기 자신이랑 똑같다고. 그거 아니야 그러면? 3 곱하기 1은 3입니다.
자, 괜찮죠?
이러다 곱하게 돼. 3 곱하기.
그리고 어떤 복소수든 간에 Z를 A 더하기 BI라고 줬는데 켤레 복소수는 뭐가 돼?
예.
A.
빰빰.
A 마이너스 bi가 되겠지.
마비. 네.
그럼 두 개를 더한 값과 곱한 값은 무조건 실수가 나와요.
My mistake.
두 개를 더하면 2a 스포츠가 나오고 곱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나오니까 실수 형태로 출력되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야.
2.
괜찮아?
실수 형태로.
그리고 Z1에 대한 켤레 복소수와 자기 자신에 해당하는 복소수가 똑같으면, 그러니까 a-bi와 a 더하기 bi가 같다라고 해준다면 b는 얼마가 될 수밖에 없어?
0.
2 0.
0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게 되면 Z1은 실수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야. 괜찮아?
네.
오케이. 그리고 반대로도 성립이 가능해. Z1이 만약에 실수면 Z1의 켤레 복소수랑 Z1이 똑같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지. 왜냐면 실수는 켤레 복소수를 구해도 자기 자신이 나오기 때문에. 오케이?
자꾸 어디서 mistake를 했네.
그리고 4번도 Z1에 대한 켤레 복소수가 마이너스 Z1과 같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I랑 같대. 그러면 A가 0이 되죠.
네.
그러니까 얘는 순허수가 돼. 또는 B가 0일 수도 있잖아.
네.
B가 0이 아니면 순허수가 되는 거, A는 0인 거가 확정이 된 거니까 순허수가 되거나 또는 0이 되는 거야.
네.
순허수 또는 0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반대로 순허수 또는 0이면 Z1 켤레랑 마이너스 Z1이 똑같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어렵지 않죠?
네.
다음. 전체의 켤레가 이렇게 씌워져 있으면 분배 법칙 하듯이 켤레를 나눠 가질 수 있어요. Z1 더하기 Z2의 전체 켤레는 Z1 켤레 더하기 Z2의 켤레라고 얘기할 수 있고, Z1 마이너스 Z2의 전체 켤레는 Z1의 켤레 마이너스 Z2의 켤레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Z1 곱하기 Z2의 전체 켤레는 Z1 켤레 곱하기 Z2의 켤레라고 할 수 있고, 켤레 복소수 허수 부분만 바꾸는 거.
켤레가 뭐였죠? 아, 맞아.
Z2분의 Z1의 전체 켤레 복소수는 Z2의 켤레분의 Z1의 켤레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 오케이? 저거는 옳고 그름 문제에서 좀 많이 등장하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만.
이 성질들을 증명하는 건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은 여기 개념 플러스에서 잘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 보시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64페이지에 있는 1, 2, 3, 4번 한번 풀어봅시다.
그만.
아이시대.
자, 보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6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i겠지?
6 마이너스
전개해주면 얘는 2 더하기 요거 실수 부분이 얼마 나와?
마.
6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그럼 마이너스 6 더하기 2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그 다음 i 계수는 6i에다가 2i를 더하면
8i.
6i에다 2i를 더하면 8i겠지?
8i.
이것도 8i.
자, 얘는 전개해주면 앞에 거 제곱 6, 두 개를 곱한 값의 두 배는 마이너스 6i, 뒤에 거 제곱은 i 제곱. 1 더하기 i의 제곱은 1 더하기 2i 더하기 i 제곱이 되는 거지.
네.
근데 i 제곱은 얼마다?
마일.
마일.
마이.
결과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두 개 더한 게 5에다가 얘 더하면 6에다가 얘 더하면 5가 되니까 5가 되고 허수 부분은 얘랑 얘를 계산해주면 두 개 더해주면 마이너스 4i 되는 거지?
3의 제곱이
네.
그래서 5 마이너스 4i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아, 리스펙.
네.
3의 제곱은 9인데요.
아, 내 말에 최혈점이
아, 이거 왜 테스트인데 가만히 있어?
아니, 실패했어요.
아, 쌤이 또 재미를
실패.
어?
무시하실까봐.
통과 못했어요. 못 봤어요.
이놈의 자식들 이거. 자, 자, 그럼 두 개 더하면 8에다가 두 개 더하면
못 봤어요.
공식 제시 봐야겠는데.
9에다가 8. 그러니까 이건 8 돼야지. 그렇지.
지금 보면
어? 다음에 테스트 할 거야. 집중해. 자, 이거 분모 분자에 뭘 곱해줘야 돼?
다음에도 실수하겠다는 얘기네요.
<laughs> 실수가
분모 분자에 뭘 곱해줘야 돼?
에?
분모 분자에 뭘 곱해야 돼?
마이너스 2i.
2i.
그냥 i를 곱하면 돼.
왜요?
I.
왜?
착한 아이처럼. 자, 그럼 분모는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가 되고 i가 분모 시켜주면 i 마이너스 i 제곱인데 i 제곱은?
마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i 제곱은?
마일.
마이.
마이너스 i 제곱은?
마이.
1.
플러스 1이 돼야지.
마이.
자, 요거 분모 분자에 뭘 곱해줘야 돼?
1.
1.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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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마이너스 I.
1 플러스
컨셉이지?
당연하죠.
1 더하기 i를 분모 분자에 곱해줘야겠지. 켤레복소수니까.
네.
분모는 얼마가 나와?
1 플러스 I.
2.
아니,
쌤 옆방에서 나간 소리 들리는데.
1 더하기 1이 되니까 2분의가 돼야지.
2분의 네.
이해가요? A 더하기 bi의 전체 a 더하기 bi 곱하기 a 마이너스 bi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하면은 1 더하기 1 해서 귀요미가 되면서 2분의 분자는 그러면 <laughs> what the fuck? 1 더하기 i에다가 얘 두 개 계산한 게 2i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얘 계산하면 2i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아, 박수.
괜찮아?
네.
그러면 얘가 2분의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이니까 얘네들을 다 계산해보면 2분의 실수 부분들을 계산해주면 두 개 계산한 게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1 만나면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네.
그 다음에 허수 부분들 마이너스 i에다가 i 더하면 없어지고 2i만 남네. 2i. 분모 분자를 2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1 더하기 i다 까지 정리할 수 있는 거. 할만하죠?
네.
다음.
아, 세상에.
네?
정말 지금 6시인데요.
6시인데요? 옆방에서 침대 나가줘야 되는데요?
우리 5분까지야 수업 시간.
아, 왜요?
예?
이게 안 돼요. 저 엘리베이터 못 타요. 차 못 타요.
자, 얘는 얘가 실수라고 이야기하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Mistake라고 얘기해줘야 돼요. 뭐 실수했어.
실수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해줘야 돼?
테스트한 거라고 얘기해야 돼요.
쌤, 이걸 하는 게
테스트한 거예요,
괜찮다고 해줘.
실수예요.
어?
테스트.
괜찮다고 해줘.
테스트한 거라고요, 테스트.
<laughs> 괜찮다고 해준대. 미친.
실수라고 하면은 허수 부분이 0이 나와야겠지.
네.
실수에 미친 새끼.
그러면 전개를 해주면 x제곱 더하기 x제곱 i에다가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i일 거 아니야.
네.
네.
그러면 허수가 있는 것들을 있는 것끼리 묶어줘야 돼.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가 되고 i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4가 들어가지.
왜?
네.
네.
그러면 이 실수라고 하면 허수 부분이 어떻게 된다고?
마이.
0.
0이 돼야지. 그럼 x의 값은
아하.
2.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아.
어렵지 않죠?
예.
순허수라고 하면 허수 부분은 0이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고 실수 부분이 어떻게 돼야 돼?
안 돼요.
0이 돼야 돼요.
0이 돼야 돼.
0이 돼요.
분배 법칙 해주면 xi 마이너스 2x. 그러면 i가 없는 것들을 다 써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돼야 되고 i로 묶어주면 x 더하기 1이 되죠.
네.
는이 아니라 플러스.
마이.
그러면 순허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0 돼야 되는 거지.
네.
네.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X
x
4 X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4, x 더하기 1.
1.
그럼 얘가 0 되게 하는 x의 값은
3 마이너스
3 또는 마이.
3 또는 마이너스 1.
와.
근데 마이너스 1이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x는
안 돼요.
3.
3.
3이구나.
수업 끝.
하나 더.
아!
아, 쌤 진짜 아니에요.
아니 진짜 개오바예요 진짜.
아, 이거 쉬우니까 이거 여기까지.
아, 쌤.
애들아, 애들아, 다 엎드려.
귀엽. <laughs> 짐 싸, 짐 싸. 짐 싸.
야, 야, 빨리 영상 녹화 저거 누가 끊어, 빨리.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아, 쌤 아니에요 그거 진짜. 쌤.
자, 이렇게 나와 있을 때 x의 값과 y의 값을 구해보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서로. 아, 서로 피부는 안 좋잖아요, 저희.
전개를 싹 다 해서 i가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나눠줘야 돼.
어, 숙제 안 해.
<laughs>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뒤에까지 문제 좀 풀어볼래?
무슨 문제?
네.
무슨 문제요?
풀어봐, 뒤에까지.
저는 아직 대답 안.